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광어를 올렸어요. 제가 인천 슈퍼노바를 탈려 했는데 오늘 주말이라 사람도 많고 이래서 개인으로 출조를 했는데 오늘 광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쭉 드세요. 그냥. 완전한 자세로 쭉 드시면 돼요. 소재.
안녕하세요, 바낙스 TV 시청자 여러분, 빅보라입니다. 오늘 제가 남항의 슈퍼노바를 타고 광어다운샷 블루비대회를 하러 왔거든요. 오늘 제가 사용할 로드와 릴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제가 광어 다운샷에 사용할 하데스 라이트 지깅과 아이오닉스 인쇼어를 가지고 제가 오늘 큰 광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물 많이 가네.
바닥이 많이 지저분하네요. 미끌림 조심하세요. 혹시 55분 돌리신 분들은 50분 주세요. 많이 날릴 것 같은데.
그러네. 무조건 잡겠습니다.
어제 광어가 50마리가 나왔대요. 그래서 오늘도 조황이 좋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매우 되는데, 저 오늘 광어 얼굴 볼 수 있겠죠? 예민한 광어라서 바닥에 두고 계속 기다려야 된대요. 다 먹을 때까지. 그래서 오늘 약간 침착한 보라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로드는 하데스 라이트 지깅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릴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스 인쇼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하데스 라이트 지깅대 같은 경우는 제가 스펙을 오늘 C66F를 가지고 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참돔 타이라바나 광어 다운샷에 사용하기 가벼워가지고 오늘 무리 없이 제가 장시간 광어 다운샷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니, 작네. 앞에 들어요. 뭘.
눌러보세요. 저 들어갈게요.
조달.
지금 제 옆에 분이 광어가 올라왔는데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도 제가 광어 얼굴 봤으니까 저한테 광어 오겠죠? 근데 짠 거 말고 큰 거 왔으면 좋겠다. 아, 기다리자, 기다려. 히트다!
고기다, 고기, 고기!
저 히트 왔습니다, 여러분. 오!
천천히, 천천히.
어?
빠졌지?
그런 거 같아.
빠졌지?
없어요, 고기.
어?
고기 없어.
빠졌지? 아이.
아니야, 있어.
있어?
있는 거 같은데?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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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그냥 그대로 감어. 떠오를 수도 있어. 작은데.
떠는 것이 장대 아니에요?
빠졌어.
빠졌네. 이거 줘봐. 드랙 헐거운데. 챔질을 안 해서 그래. 그냥 이렇게 쭉 들었잖아. 아이.
귀에 피 좀 나야 되겠는데?
너무 헐겁다.
제가 올리다가 후킹을 안 해가지고 광어가 올라오다 빠졌어요. 아웃됐대요, 선장님이 저. <laughs> 혼났어요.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살려줬으니까 다시 큰 거 올라올 거야. 네, 할 수 있다. 인천은 지금 대광어 시즌인데요. 드랙은 일반 광어보다는 살짝 헐겁게, 그 다음에 타이라바보다는 살짝 좀 드랙을 잠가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살짝 헐겁게 했어요. <laughs> 잠깐만.
대광어, 금년에 인천 대광어 조황이 좀 주춤한데, 조금 인천에서 먼 거리까지 좀 내려와 봤습니다. 조황이 좀 최근에 괜찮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내려와 봤는데, 일단 아직 아침에 첫 번째 흘릴 때 대광어는 못 봤고요. 한 4자 정도 되는 광어들이 한 두세 마리 나오네요. 일단 들물에 좀 반응이 좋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려서 한 오후 정도 되면 광어들이 좀 보일 것 같습니다.
가자고 형님.
사이즈 잘 나나 본데.
와와와. 아, 왔다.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바닥이야.
고긴 줄 알고 챔질을 했지만 바닥이야.
바닥이야. 어기 영차.
고긴 줄 알고 챔질을. 좀만 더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머리 쪽으로. 와. 좋습니다. 역시 까나리 애들 좋네.
고긴 줄 알고 챔질을 했지만 바닥이야. 어기 영차. 고긴 줄 알고 챔질을 했지만.
담아주세요.
다시. 지금 광어 다운샷은 많은 기법들이 변화를 했었는데 요즘 최근에는 뽕돌을 바닥에다가 놓고 드드드드드드 끌고 와요. 그러면 그 진동으로 인해 웜이 액션을 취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액션을 보고 광어가 위로 보고 쾅 하고 무는 요즘에 그런 낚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바닥에다 찍고 지금 드드드드드드 끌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74요. 64요. 아유, 엄청 많이 먹었네, 이 새끼. 아유, 계속 뺐네, 계속 뺐어. 아유, 씨. 계속 뺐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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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유, 끊어졌어, 지금 라인이. 아,
<coughs> 제가 오전에 지금 한 마리는 올라오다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바닥에서 같이 걸리면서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오후가 되면 들물이 들어오면서 확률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간다 해요. 광어 잡히는 그 확률이. 그래서 일단 밥 먹고 나면 더 많이 잡히니까 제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광어 꼭 보여드릴게요. 광어야 어딨니? 언니가 지금 찾고 있잖아. <laughs> 까지 감기면 밑에 있는 라인 메모리가 있어서
드럽빵 사이즈네요. 너무 조그만데? <laughs> 민망한데? 연기자들 같은.
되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고기는 안 나오네요. 도대체 광어는 어디 있을까요? 나랑 광어는 인연이 아닌가? 올해는? 세상에 쉬운 낚시일 줄 알았더니 세상에 제일 어려운 낚시가 광어 다운샷 같아요, 저는 지금. 그래서 이제 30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더 초조하고 어떡하지? <laughs> 잡아야 되는데. <laughs> 오늘 잡아야 내일 안 오는데. 지금 선장님이 내일 나 온다고 <laughs> 나 와야 된다고 도시락 하나 챙겨주신대요. 그래서 오늘 잡고 와야 돼 무조건. 내일 또 오면 안 되는데. 또 내일 또 꽝 치면 또 토요일날 또 와야 되잖아. 또 토요일 <laughs> 꽝 치면 또 일요일날 또 와야 되고. <laughs> CG 좀 넣어줘요. 여기 눈물 흘리는 거. 알겠죠? <laughs> 끝. 끝, 끝.
오늘 블루비 대광어 대회 진행을 해봤는데요. 기대하고 다르게 조금 먼 곳에서 어제 초대박 조황이 터졌다고 해서 멀리 달려봤는데 역시 소문난 잔치에는 먹을 게 없었습니다. 오늘은 뭐 즐거운 대회니까 들어가서 시상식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켓도 있습니다.
자, 다시요.
아, 이것도 있구나.
다시 가겠습니다.
이게 더 무겁네.
<laughs> 자, 여기요.
3등. 자,
찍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네.
네, 감사합니다. 2등은요? 2등은 하데스 나노 타이라바 20만원 상당입니다.
이야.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찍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슈퍼노바 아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벤트 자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겠습니다. 2호 12번.
이야, 축하드립니다. 여기요.
축하드립니다.
네, 됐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들 들어가시죠. 또 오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세요. 바낙스 TV 시청자 여러분. 저 오늘 또 배 타러 왔습니다. 오늘 광어 복수전 2차예요, 2차.
뭐야? 이거 계속 가야 돼.
아, 뭐야?
뭐야 이거? 양대. 양대.
발 좀 보시고 장대를.
생명체를 만났어.
지금 밥 먹고 오후에요. 일단 오전에 장대가 두 마리가 나왔고요. 이제 광어를 잡아야 되는데 광어가 안 나와요. 오,
오, 야, 얘 세다, 야. 야, 광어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광어?
아니야. 에이, 우럭이다.
야, 크다. 야, 겁나 커.
뭐야, 어디 갔어?
동시에 트리플 히트야, 여기? 아, 거기다 그랬어? 아니요, 저걸 가져갔어요. 와, 얘는 진짜 큰데? 제일 큰데?
자, 놔도 돼.
야.
자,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찍으려고?
아니. 안 돼! 광어 나왔어, 광어. 야, 내가 그렇게 찾던 광어 나왔다.
집어줘요.
야, 나왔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잡았어. 광어 꽉 면했네. 얘가 배를 한 4번인가 탔거든요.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광어를 올렸어요. 제가 인천 슈퍼노바를 탈려 했는데 오늘 주말이라 사람도 많고 이래서 개인으로 출조를 했는데 오늘 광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지금 배 탄 지 우리 몇 시간 됐죠?
우리
배 탄 지 지금 한 7시간 됐는데 7시간 만에 제가 광어를 올렸어요.
6시간, 7시간?
일단 그 오전에는 우럭을 많이 잡았는데 오늘 광어를 제가 잡았습니다. 나 이제 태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 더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웜은 빨간 색깔 웜을 썼고요. 자, 빨간색 웜으로 오늘 또 두 번째 광어를 한번 제가 또 잡아볼게요. 자, 제가 두 번째로 잡은 광어인데 좀 사이즈가 너무 많이 작아요. 지금 여기 포인트는 조금 작은 광어밖에 없고, 제가 오늘 사용한 로드는 저희 바낙스 저의 빅보라의 최애 상품 그 로드 바낙스의 챔프입니다. 드디어 세 번째 배를 타고 나서 광어 얼굴을 보고요. 이제 저는 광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